이 차 차주 이 동네 살아요? 아, 아저씨.
네.
나도 몰았었거든 예전에. 이거 코인충이네.
그 차 24년식이에요.
야, 그 빵꾸만 때우라니까 타이어를 왜 빼?
교체하셔야 해요. 근데 신고는 다 하셨어요, 이거? 이거 튜닝한 거 하나하나 다?
뭘 신고해? 아니 공무원이세요? 다시 타라. 야,
댁이 어디신데요?
오빠 맘에 드세요? 그건 왜 물으시는데요?
타고 가시다 뒤지실까 봐요. 휠 튜닝도 이거 사이즈 안 맞는 거 억지로 끼워놔서 빵꾸만 때우면 이거 한 시간도 못 버텨요. 셀프로 하셨죠? 다 설명드렸으니까 안 고칠래요? 가지고 가세요. 레카 불러서.
아, 손님을 이렇게 대하네? 너 일로 와. 야.
자동차 워셔액을 마시면서 태연하게 나타나는 세이드.
무슨 일 있으세요?
그걸 마신 거야?
직원용 음료수 아니에요? 많던데?
어쩐지 계속 피더라. 아, 네, 뭐라고 하셨어요? 좀 전.
야, 물어보려고. 아, 레카 번호.
아, 0, 1, 0, 6, 3, 4, 2,
아, 잠깐만요. 못 외웠어요.
때리셨어요?
6, 3, 4. 아, 이 개뜬금 몽환정이가 이거 어떡할 거야?
아, 정말 죄송합니다. 꼭 신고하겠습니다. 네, 신고할게요. 진짜입니다. 아이씨.
하지 마요.